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벌초를 하러 왔습니다. 어, 추석 보름에서 한 달 전쯤 되면 이제 벌초를 막 시작을 하시게 되죠. 어, 오늘은 좀 면적이 좀 넓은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팔천 평이 넘는 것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쪽 끝에서부터 어, 저쪽 높은 봉우리 너머에도 또 어, 요만한 바닥이 또 있습니다. 네, 굉장히 넓은데요. 어, 한 가족의 묘입니다. 어, 우리 두만리 분들은 아니지만은 에, 이렇게 오래전에 한 삼십 년 전쯤에 예, 이쪽에 터를 잡고서 어, 묘를 조성하셨습니다. 어, 묘를 조성할 당시에도 어, 관할 면사무소에서 나와서 어, 봉분이 너무 크다고 해서 줄일 정도로 어, 그런 큰 묘지들이 예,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 사람과 비교해 봤을 때 저 멀리 보이는데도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일반 묘지보다 굉장히 큰데 저보다 더 큰 봉분이 저 너머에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럴 정도의 묘지였으니까 굉장히 상당한 크기였었고요. 어, 지금 한 오늘 일곱 분 정도가 들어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어, 칠월쯤에 한번, 아, 유월쯤에 한번 작업을 해놔서 오늘은 거의 이제 줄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안전을 위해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작업들 하고 계시고요. 음, 날다란 분이 한두 분 정도 계시고, 어, 좀 강성 나무나 풀들을 외곽쪽을 돌고 있고, 이렇게 줄 달고 하시는 분들은 어, 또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전에 작업할 때는 풀이 굉장히 우거져 가지고 어, 작업하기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제초제 작업을 조금 해놓고 해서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 내년에, 후년에는 더 나아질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예, 작업을 하고 있고, 예전에는 이제 여기도 풀을 다 맸었습니다. 사람이 매고 뽑고 또 깎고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니까 이제 그냥 약제 처리하고요. 어, 이렇게 해놓고, 어, 오후에 조금 어느 정도 좀 바삭바삭 말라면 브로워로 싹 불어내면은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 어, 이따가 이제 다 어느 정도 된 다음에 한번 어, 영상을 다시 찍어 볼 거고요. 어, 이제 밤산 풀 깎는 것과 시기가 겹쳐서 어, 인력 수급하는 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밤도 또 수익이 나는 작업이라 또 안 할 수가 없는 거고, 또 때가 있는 거고요. 또한 벌초 또한 어, 하다못해 에, 추석 보내기 한 오 일 닷새 전이라도 이렇게 해놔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올해는 딱 그렇게 이렇게 맞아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에, 인력 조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또 작업하기도 또 비가 많이 오는 탓에 풀도 많이 자라 있어서 어, 작업도 하는 것이 좀 어려운 그런 어, 실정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